아니, 더러워.
일단 책부터. 창문이 불 좀 켜자. 안 돼. 몇 번부터야? 칠십 번? 구 번? 오백구 번? 아, 처음부터 했어? 어. 우리 숙제 끝까지 아니었어?
십이 조까지.
아, 십구 번, 이십 번 안 했구나. 우리 십구 번, 이십 번 안 했어? 했던 것 같은데? 딴 데서 했나? 어, 오케이. <clears throat> 자, 오백구 번부터 볼게. 자, 구에 사, 십에 삼, 십일에 사, 십이에 이, 십삼에 사, 십사에 이, 십오에 이엑스 마이너스 와이 마이너스 일, 십육에 사, 십칠에 삼, 음, 십팔에 이, 십구에 이십팔, 이십에 오십, 이십일에 사, 이십이에 이, <clears throat> 이십삼에 십육, 이십사에 삼, 이십오에 이에이, 이십육에 사엑스 마이너스 십이, 이십칠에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이십팔에 오, 이십구에 사, 삼십에 오, 삼십일에 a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y, x 마이너스 y, 삼십이에 일, 삼십삼에 일 번 x 플러스 사, x 마이너스 칠, 이 번 삼 묶어내고 x 마이너스 사, x 플러스 육, 삼 번 a 묶어내고 a 플러스 사비, a 마이너스 팔비, 삼십사에 삼, 삼십오에 사, 삼십육에 이, 삼십칠에 일 번 이엑스 마이너스 삼, 삼엑스 플러스 사, 이 번 삼에 x 마이너스 이와이, 삼엑스 마이너스 y, 삼 번 이에이 마이너스 b, 오에이 플러스 사비, 삼십팔에 삼, 삼십구에 이,
삼이요?
사십에 이, 사십일에 오, 사십이에 사, 사십삼에 이, 사십사에 일, 사십오에 마이너스 이, 사십육에 사, 사십칠에 일, 사십팔에 사, 사십구에 사, 오십에 마이너스 삼, 오십일에 이, 오십이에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삼, 오십삼에 x 플러스 이, 이엑스 마이너스 삼, 오십사에 이엑스 플러스 일, 오십오에 삼, 오십육에 삼 에이 마이너스 이, 오십칠에 오엑스 플러스 칠, 오십팔에 삼, 오십구에 일 번, 삼 엑스 플러스 이와이 더하기 일, 삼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삼. 이 번 a 더하기 b 더하기 이, a 더하기 b 마이너스 이, 육십에 일, 육십일에 팔 엑스 플러스 십칠, 육십이에 이, 삼, 육십삼에 이, 육. 아, 나 분명히 소리 없앴는데. 아, 어떻게 소리를 분명히 up했거든? 하, 왜 그런지 모르겠네. 육십오에 y 마이너스 일, 육십육에 삼, 육십칠에 일, 삼, 육십팔에 마이너스 십육, 육십구에 십 엑스, 칠십에 팔십, 칠십일에 삼, 칠십이에 일, 칠십삼에 일, 칠십사에 삼, 칠십오에 일, 칠십육에 삼, 칠십칠에 루트 삼. 아니, 내가 분명히 저거를 소리를 off를 했거든? 메뉴.
육십오?
소리.
마이너스 육십사.
어, 맞지, 맞지? Off. 보이지? 와, 진짜 왜 저러지? 이거를 일단 제일 작게 볼까, 일단.
쌤, 육십사 번 한 번만 지워주세요.
어. Wait a minute. 육십사 번. 육십사 번? 아, 아, 아. 육십사 번. 삼 엑스 마이너스 오. 자, 뒤에서부터 보자. 칠십이 쪽 질문.
오백칠십칠, 칠십이,
칠십칠, 칠십이,
칠십 번, 칠십 번.
뭐? 칠십 번? 이거 어제 저번에 했던 거 아니야? 자, 그 다음에 칠십, 칠십일.
육십일 번.
육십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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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십일. 또?
오백오십칠이요.
오십칠.
오십사요. 육십칠이요.
육십칠. 청이는 없어?
저요?
응.
저 아까 얘기했어요.
음, 묻어가고 있어? <laughs> 자, 육십팔, 육십구.
사십팔 번. 오십 번이요. 사십구요.
그 다음. 육십육, 육십칠.
이십칠이요.
이십칠. 육십사, 육십오.
구십이.
뭐라고?
구 번이랑 십 번이요.
엥? 야, 눈으로만 봐도 오백구 번은 사 번이고 십 번은 삼 번이잖아.
모르겠어요.
아니, 삼 에이 플러스 비가 거기 있어? 그 식에?
아, 아니.
근데
아.
십 번에 삼 번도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 없잖아.
네.
곱해져 있는 형태.
네.
그죠? 뒤에서부터 할게. 아니다. 일단 항 네 개짜리 다시 하자. 항 네 개짜리에서 질문 있는 거. 칠십일 쪽 봐봐. 육십칠. 응? 아, 오백육십칠. 아, 니네 반이었나, 그때? 파일 이상하다고 했던 게? 아닌데. 어디선가 파일이 이상해가지고 또 못한 적이 있었는데. 자.
항 네 개짜리. 항 네 개짜리는 일단 나누라고 했지. 항 세 개 가지고 완전제곱식이 되는지 안 되는지부터 먼저 보라고 했다. 그리고 하나 이렇게. 그럼 얘를 보자. 완전제곱식이 되려면 여기를 보면 돼, 여기. 일 창. 그러니까 너희들이 제일 먼저 보는 곳은 일 창을 보면 돼. 그럼 일 창에 B가 들어갔고 C가 들어갔잖아? 그러면 너희는 B제곱이 있는지 C제곱이 있는지 이걸 확인하면 되는 거야. 알겠어? 근데 주위에 보면은 B제곱 있고 C제곱 있지. 그럼 얘는 거의 대부분 한 구십구 퍼센트걸? 다 인수분해 되게 돼 있어. 근데 지금 뭐라고 돼 있냐면 사 비제곱 앞에 마이너스지. 이거 내가 저번에 얘기했지. 최고차항 앞에 마이너스인 거는 마이너스를 뽑고 다시 전개하라고 그랬어. A제곱에 마이너스 사 비제곱 플러스 사 비씨 플러스 C제곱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최고차항의 앞에 마이너스면 마이너스를 뽑으라고. 됐냐? 어. 이렇게 이제 구별을 하는 거야, 처음에. 자, 일 차항을 먼저 봐. 그리고 주위에 그 일 차항에 들어있는 미지수의 제곱들이 있는지를 보는 거야. 당연히 B제곱이 막 앞에 있을 수도 있고 막 그렇잖아. 자리 막 바뀌어가지고. 그지? 어, 그러니까 이렇게 해놓고. 그러면 이제 끝났지? A제곱 마이너스 이 비 더하기 C의 제곱 완전 제곱식 바로 될 거야. 자, 그러면 이제 A의 플러스 이 비 더하기 C, A의 마이너스 이 비 마이너스 C. 결국에는 얘는 합차로 마무리가 되는 거야. 삼 플러스 일. 삼, 그, 항 네 개짜리 중에 얘가 제일 어렵고, 항 두 개짜리, 그, 네, 두 개 두 개 묶는 건 할만하지 않냐? 그러니까 오백육십삼, 오백육십사, 오백육십오 얘네들은. 괜찮지? 어, 질문이 하나도 안 나왔어. 자, 그 다음에 넘겨서 유형 십칠 가볼게. 뒤에부터 하려고, 나중에. 자, 완전제곱식 문제 중에 요거 앞에 세 개, 맨 앞에 제곱, 맨 뒤에 제곱, 그럼 무조건이라고 했잖아. 제곱. 완전제곱식 십이 점 오 더하기 이 점 오. 이렇게 된다고.
그러니까 확인을 이렇게 하는 거야. 제일 앞에 거 제곱, 제일 뒤에 거 제곱. 물론 여기에서 조금 더 정확하게 확인을 하려면 중간에가 마이너스 이에이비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봐야겠지. 근데 얘는 무조건 되게 돼 있어. 이 곱하기 이 점 오 곱하기 십이 점 오잖아. 이런 식이잖아, 지금. 그러니까 중간에는 무조건 되게 돼 있어. 그러니까 괜히 시간 낭비해서 중간까지 다 보지 말란 얘기야. 그러니까 제일 앞에 제곱, 제일 뒤에 제곱. 됐냐? 응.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누가 봐도 뭐야? 그래, 합쳐. 오십이 더하기 사십팔. 오십이 빼기 사십팔. 그러면 루트 사 곱하기 백. 이렇게 되겠지. 됐냐? 아, 분자로 놓고 해야 되겠다. 보셨죠? 아, 어쩐지. 상담 오셔가지고 잠깐만. 내가 프린트 줬지? 어. 그래서 그거 풀고 있어. 일단 교, 그, 교과, 뭐야, 교재부터 틀린 거부터 먼저 고쳐. 알겠지? 그리고 프린트 시, 시작해.